오늘 지수는 조정을 받았지만 지수 관련주로 볼 수 있는 증권주는 오히려 초강세를 보였습니다. 설 연휴를 앞두고 미국 시장 급락 영향으로 관망 심리가 짙어진 상황이었음에도 상승할 수 있는 조건을 갖춘 종목들은 제대로 상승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분위기가 좀 처지는 느낌이었지만 수급과 논리가 맞는 종목에는 자금이 붙는 시장 질이 비교적 양호한 하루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증권주에서 상승률 1위는 SK증권인데요. 지난 1월 29일에도 상한가를 한번 갔었고요. 그 다음날 장중 급등이 나오다가 윗꼬리를 길게 달고 조정이 있었는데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거치다가 재차 상한가를 가는 모습, 양호한 흐름이 나타났고요. 증권주의 찐 대장은 미래에셋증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거래대금 2조 5천억 원을 터뜨렸고요. 장중 21%까지 상승했다가 차익 매물이 출회되면서 15% 상승 마감했습니다. SK증권은 거래대금 3,400억 원으로 돌격대장의 느낌이었고요. 미래에셋증권이 찐대장의 흐름이었습니다. 미래에셋증권 거래대금을 보면요. 1월 6일 거래대금 8,600억 원으로 상장 이후 최대 거래대금이었습니다. 그런데 1월 23일에 1조 3천억 원으로 최대 거래대금을 경신했고요. 또 2월 3일에는 거래대금 1조 6천억 터뜨리면서 28% 급등을 했었는데요. 오늘 거래대금 2조 5천억이나 터졌습니다. 설 연휴를 앞두고 거래대금이 줄어드는 날이었는데 미래에셋증권은 이렇게 엄청난 거래대금을 터뜨리면서 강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증권주가 이렇게 강세를 보이는 이유는 크게 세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코스피가 5천을 넘어서 5,500까지 경신하면서 투자 심리가 크게 좋아졌죠. 그러면서 증시의 거래대금이 크게 늘었고요. 투자자 예탁금도 엄청나게 증가했습니다. 거기에 정부 정책 기대감이 반영되고 있는데요. 배당소득 분리과세 시행, 상법 개정안으로 자사주 소각 의무화 논의 등이 호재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대신증권에서 어제 애프터마켓에서 20% 급등을 했었는데요. 어제 정규장 끝나고 발표가 나왔었는데 4,800억 원 규모의 자사주 소각을 통해서 강력한 주주환원 의지를 드러내면서 주가가 급등을 했습니다. 미래에셋증권은 코스피 상승에 따른 브로커리지 수익 확대와 더불어 스페이스X 가치 재평가가 계속해서 호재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또 어제는 한국금융지주가 9% 상승을 했었는데요. 증권업계 최초로 연간 순이익 2조 원을 돌파했다라는 소식이 있었죠.
실제로 실적이 급증하고 있고 거기에 정부 정책 기대감이 더해지면서 엄청난 매수세가 몰리면서 이렇게 거래대금이 2조 5천억이나 터졌는데요. 그런데 이제 미래에셋증권이 대장이기 때문에 계속 추적을 해야 되는데, 다만 지금 현재 미래에셋증권 주봉 차트를 보면요, 9주 연속 상승입니다. 지난 12월 달에 조정이 한번 있었는데요. 아래꼬리를 형성하고 상승하기 시작하면서 9주 연속 상승이고요. 7주 연속 양봉입니다. 중간에 음봉이 살짝 있었는데 그때도 0.88% 상승했어요. 그래서 상승 시간도 긴데다가 상승 폭도 큰데다가 많이 올라간 상태에서 지금 장대 양봉으로 상승이 더 커졌죠. 그래서 매수 절정에 가까워지고 있어서 조만간 단기 고점을 형성하고 상승에 대한 되돌림 조정이 나올 수 있다. 신고가 중이기 때문에 단타 고수는 단타를 할 수 있지만 초보자분들은 단기간에 이렇게 많이 올라간 상태, 그리고 많이 올라간 상태에서 거래대금이 폭발하면서 급등을 하면 매수 절정으로 조만간 단기 고점을 형성할 가능성이 있다는 부분 항상 유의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상승에 대한 조정이 양호하게 나온다면 그때 절호의 매수 기회가 발생할 수 있죠. 오늘 증권주가 이렇게 강한 가운데 1등으로 상한가를 들어간 SK증권은 한 번 더 상승이 나오겠죠. 그런데 지난 1월 30일에도 상한가 간 다음 날 장중에 마이너스 7%까지 갔다가 또 플러스 23%까지 올라갔다가 고점 대비로는 10% 이상 하락하는 모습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연휴가 끝난 직후에 한 번 더 상승이 나오겠지만 그날 변동성이 굉장히 커질 거고 단타 선수들의 영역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초보자분들은 추격 매수 주의해야 되겠습니다. 미래에셋증권이 오늘 장 초반 확률이 높은 매수 구간을 만들어주며 움직였기 때문에 아침장에 미래에셋증권을 매매했습니다. 오늘 네프콘에서도 증권주에 대해 여러 차례 코멘트를 드렸는데 흐름이 생각대로 만들어져 개인적으로도 기분이 괜찮은 하루였습니다. 제가 매일 아침 네프콘에 관심 종목 전략 글을 올리는데요. 오늘 아침 7시 30분경에 증권주에 대한 코멘트를 드렸고요. 8시 17분 증권주 강세 코멘트를 드리고 8시 51분에 대신증권, 미래에셋증권 등 증권주 강세 코멘트를 또 드렸죠.
9시 42분에 1등 테마 미래에셋증권이라고 보내드렸습니다. 10시 17분에도 다시 한번 미래에셋증권 등 증권주가 1등 테마다라고 보내드린 걸 확인할 수 있죠. 미래에셋증권의 5분봉 차트입니다. 어제 흐름을 보면요. 좁은 구간에서 횡보하면서 작은 박스권 움직임이 있었는데요. 오늘 아침 8시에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어제의 고가를 돌파하는 모습이 나왔죠. 장 초반에는 미국 시장 하락 영향으로 마이너스 눌림이 있었는데요. 빠르게 회복을 하면서 어제의 고가, 오늘 아침의 고가, 그리고 시가를 돌파하는 모습에 짧게 단타 매매를 했고요. 그리고 나서 눌림이 있었는데 이렇게 이중바닥 패턴을 형성하는 모습을 확인하고 소액으로 들어가서 또 단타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눌릴 듯 올라오고 눌릴 듯 올라오고 다시 눌렸다가 돌파, 매물을 받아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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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파하면서 신고가이기 때문에 돌파 매매를 했고요. 그리고 나서 분할로 청산하고 마무리를 했습니다. 운 좋게도 최고가 부근에서 분할 청산하고 나서 그 다음에 주가가 하락을 하고 그 뒤에 쌍봉을 형성하고 조정을 받았죠. 연휴를 앞둔 금요일인데 일봉상으로도 이렇게 많이 올라온 상황에서 오늘 또 한 번 급등을 했고, 특히 주봉상으로 연속 상승이 나온 상태에서 급등을 했기 때문에 연휴 앞두고 조금은 방어적으로 금액을 낮춰서 또 조금만 부딪힌다 싶으면 분할 매도로 대응을 했습니다. 코스닥은 최근 설 연휴를 앞두고 조정을 받는 흐름이었습니다. 다만 연휴가 끝난 이후에는 코스닥의 강한 상승 흐름이 다시 재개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차트상 그렇게 판단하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코스닥은 이미 25년 장기 박스권을 돌파하며 강한 상승 1파가 한 차례 나온 상황입니다. 단기간에 상승폭이 컸기 때문에 기술적으로도 숨고르기 조정이 필요한 구간이었고, 여기에 설 연휴 일정이 겹치면서 자연스럽게 쉬어가는 장세가 만들어졌습니다. 오히려 연휴를 앞두고 매물 털기와 손바뀜이 상당 부분 진행된 것으로 보이며 이로 인해 조정 파동은 후반부에 접어들고 있다고 판단합니다. 가격적으로도 상승폭의 50% 되돌림이 있었고요. 상승 일수가 짧고 상승폭이 큰 반면에 조정폭은 작지만 조정 일수가 길게 나오면서 자연스럽게 매물 털기와 손바뀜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죠. 따라서 설 연휴가 끝난 이후에는 이 조정 2파가 마무리되고 돌파 파동 기준으로 상승 1파, 조정 2파, 상승 3파가 시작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 경우 코스닥 전반에 강한 상승 흐름이 다시 한번 나타날 수 있습니다. 코스닥 강세장이 다시 시작된다면 어떤 종목들에 주목하는 것이 좋을까요? 강세장은 새 얼굴보다 검증된 주도주가 먼저 움직입니다. 1월 이후 강한 상승 1파가 이미 나온 종목, 고점에서 무너지지 않고 약간의 가격 조정, 기간 조정으로 버틴 종목, 조정 과정에서 거래대금이 급감하며 매물 소화가 된 종목, 상승 1파를 만든 종목이 조정 2파를 거쳐 다시 상승할 확률이 가장 높습니다. 주목해야 할 주도 테마로는 반도체, 원전, 태양광, 우주, 2차전지, 로봇 등이 있습니다. 이들 테마에서 1월 달에 강하게 움직이고 양호한 조정을 거치고 있는 종목, 각 테마의 1등주급 종목들 위주로 봐야 되겠죠. 예를 들면 반도체에는 삼성전자, 하이닉스, 제주반도체, DI, YC 같은 종목이 있고요. 원전에는 두산에너빌리티, 우리기술, 한전산업, 한전기술 같은 종목들이 있죠. 태양광에는 한화솔루션, 현대에너지솔루션, 대주전자재료, 유니테스트 등이 있고요. 우주항공에는 미래에셋증권, 미래에셋벤처, 스피어, 쎄트렉아이, 나라스페이스 등이 있습니다. 이 종목들을 모두 매매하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주도 테마 안에서 어떤 종목들이 움직일 수 있는지를 대표적으로 짚어드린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가운데 대장으로 움직이는 종목을 선별해 매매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종목을 고르는 기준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아직 그 기준이 명확하지 않으신 분들은 네프콘을 통해 장전 관심 종목과 전략, 장중 실시간 코멘트, 장후 시장 정리, 매매일지 복귀 등을 함께 보시면서 종목 선정과 매매 타이밍에 대한 자신만의 원칙과 기준을 차근차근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설 연휴 이후 시장 대응 기준을 특강 VOD로 정리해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네프콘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매일 시장을 보다 보면 이런 고민이 자연스럽게 생깁니다. 뉴스는 넘쳐나는데 그래서 오늘 뭘 봐야 하지? 매매는 했는데 잘한 건지 정리가 안 된다. 오늘 시장을 이끈 주도주는 뭐였을까? 특히 장중에는 따라가느라 바쁘고 장 마감 후에는 복귀 없이 하루가 끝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하루 매매 흐름을 시작부터 마무리까지 정리해주는 컨텐츠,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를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프리미엄 컨텐츠는 단순한 뉴스 요약이나 참고용 자료가 아닙니다. 제가 실제 시장에서 매매를 진행하면서 직접 확인하고 판단하고 활용하는 기준들을 그대로 정리한 콘텐츠입니다. 하루를 이렇게 운영합니다. 장을 보기 전 어떤 뉴스를 중요하게 보는지, 어떤 흐름이 나와야 매매를 하게 되는지, 장중에 테마와 주도주를 어떻게 걸러내는지, 매매가 끝난 뒤 무엇을 기준으로 복귀하는지, 이 모든 과정을 실제 매매 루틴 그대로 공유합니다. 장 시작 전에는 실전 매매에 영향을 주는 핵심 뉴스만 선별해서 당일 매매 가능성이 있는 데이 트레이딩 후보와 전략을 정리해 드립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섹터별 종목별로 매매 후보 및 전략을 정리해 드립니다. 1월 9일 같은 경우 현대오토에버 양음양 가능성을 열어놓고 공략 기회를 노려보겠습니다. 3월선 후보에 현대오토에버가 있고요. 11선 후보에는 삼성전자가 있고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사상 최고가 돌파 여부 추적 등이 있습니다. 실제 1월 9일에 현대오토에버가 3월선에서 지지 후 아래꼬리를 형성하고 강한 상승 양봉, 다음날 쉬어가는 음봉, 다시 양봉, 양음양 패턴을 형성하면서 급등한 걸 볼 수 있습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사상 최고가에서 분봉상 부딪히다가 돌파하면서 사상 최고가 돌파 장대 양봉을 만들었고요. 삼성전자는 3일 후에 11선에서 지지가 나오고 강한 상승이 나왔죠. 핵심 종목의 경우 장중에 이렇게 어떤 부분을 체크하면서 공략을 해야 되는지 코멘트를 드리기도 합니다. 장중에는 장중 주도 테마 주도주를 정리해드리고 실제 수급이 몰리는 테마와 종목을 정리하고 장중 흐름 변화를 같이 체크하고요. 주도주에 반복되는 패턴, 유행 흐름을 정리하고 당일 주도주의 공통 구조, 또 단타 스윙에 활용 가능한 패턴을 해석해드립니다. 장 마감 후에는 당일 주도주 데일리 포인트를 정리해드립니다. 오늘 시장의 핵심을 요약해드리고 놓치지 말아야 할 의미 있는 움직임이 나오면 설명을 드리죠. 또 오늘 매매일지 리뷰를 올려드리고 다음날 관심 종목을 올려드립니다. 데일리 관심 종목뿐만 아니라 스윙 트레이딩에 적합한 종목도 따로 정리를 해서 올려드릴 건데요. 예를 들면 아카데미에서는 지난 12월 19일에 한화오션을 스윙 트레이딩 직장인 매수 후보 종목으로 설정을 해드리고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를 설정을 해드렸습니다. 언급을 하자마자 바로 3거래일 만에 1차 목표가에 도달하고 조정이 나왔죠. 20일 이동평균선에서 다시 지지 캔들이 형성이 돼서 다시 수익 매수에 좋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또 강한 상승이 나와서 단기 목표가에 빠르게 도달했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의 일봉 차트인데요. 두산 에너빌리티도 12월 말에 이제 양도세 회피 이슈가 끝나고 나면 조정이 마무리되고 다시 고점을 보러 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장중 대응을 잘 못하는 직장인분들이 스윙 트레이딩하기에 좋은 종목이다. 작년 최고 대장주였고 다시 강한 상승이 나올 확률이 높다. 매수 후 최소 10월 고점까지 홀딩하는 것이 좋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SK 하이닉스 역시 12월 말에 이제 양도세 회피 이슈가 끝나면 다시 상승이 재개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스윙 트레이딩 후보로 제시를 해드렸고요. 스윙 트레이딩 후보를 막 수십 개 얘기하고 그중에 올라간 것만 설명드리는 게 아니고요. 두산 에너빌리티, 한화오션, SK 하이닉스, 삼성전자, 시장의 주도주를 적절한 자리에서 스윙 트레이딩 후보 종목으로 설명드리는 겁니다. 이게 네프콘 화면인데요. 매매일지, 데일리 포인트, 주도 테마, 주도주 흐름, 또 관심 종목, 매매 후보 전략 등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고정 댓글 링크를 클릭하시면 네프콘으로 바로 연결됩니다.